최근 고물가와 고금리, 고환율 등 이른바 삼 고 현상으로 산업계가 잠재적 리스크에 직면한 가운데 기업들의 사업재편 지원에 은행권이 동참합니다. 산업통상자원부와 금융감독원, 은행연합회는 육 일 대한상의에서 사업재편 승인기업의 금융 지원을 강화하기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. 이번 협약으로 은행이 사업재편을 위한 후보 기업을 발굴해 산업부에 추천할 수 있고, 산업부는 이들 기업에 대해 신청 절차 간소화 등을 지원합니다. 또한 은행은 기업들이 자금 압박 없이 성공적인 사업 재편을 이행할 수 있도록 각종 금융 지원을 확대할 예정입니다. 이창양 산업부 장관은 사업 재편이 삼 고 현상을 극복하는 수단으로 자리매김하도록 은행권과 함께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전했습니다.